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 거북이 키우시는데 어, 정보들이나 뭐 이런 거 저런 걸 이제 막 공유를 많이 드렸어요. 이것저것 기본적인 공유들을 많이 드렸는데, 거북이를 키울 때 제가 이제 권장을 드리는 부분들은 좀 준비가 된 다음에 키우시는 거를 좀 저는 권장을 드리거든요. 키우시는 분들이 만약에 계신다고 하면은. 근데 준비가 됐다라는 거는 어, 뭐 비용적인 것도 있겠고 시간적인 여유도 분명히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어, 그냥 제 개인적인 거북이를 키우거나 무언가를 키울 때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도 이제 그 어릴 때부터 거북이나 이제 다른 생물들을 좀 많이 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얘네들을 이렇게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잘 못 키우니까, 처음에는 잘 못 키우다 보니까 애들이 죽어요. 그러면 또 사와요. 또 사와서 또 키우고 또 죽고 또 사와서 또 키우고 또 죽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이 제가 키웠을 때 잘 키우고 못 키우고를 떠나서 오랫동안 어떠한 생명을 키우기 위해서는 준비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는. 오랫동안 거북이나 무언가 다른 생물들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 자신만의 준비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귀엽기 때문에 데리고 온다라는 거는 음, 상당히 리스크가 커요. 나중에 자기가 짊어지어야 될 짐들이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냥 귀엽다라는 것만 생각해서는 진짜 키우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그렇고 계속해서 키우면은 얘네들이 어, 물론 장점이 지금은 새끼 때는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애기 모습 때는. 근데 크면 클수록 더 이뻐지는 경우도 많겠지만 음, 시간이 지나면서 얘네가 거의 손을 안 써도 이제 면역이 높아지기 때문에 거북이들이 면역이 높아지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손을 덜 가게 돼요. 손이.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당연히 좋겠죠. 근데 손이 덜 간 만큼 얘네들한테 관심도가 그렇게 많이 붙어 있지가 않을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로 거북이를 잘 키우고 못 키우고를 떠나서 얘네들 그 생명들, 생물들을 진짜 좋아하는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스스로한테. 먼저 내가 무언가를 키우는 거 말고 키워서 누군가한테 내가 거북이를 그냥 전달을 줘요. 누군가한테 내가 그냥 강아지나 뭐 햄스터나 뭐 다람쥐 여러 가지 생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받았다고 칠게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키우기가 싫어요. 그러면 얘네들을 잘 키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동물들을 싫어하고 생물들을 싫어하는데 억지로 받았어요. 그러면은 그 키울 마음이 날까요? 아니죠. 절대 안 난단 말이에요. 그 생물들을 정말로 좋아하는지 먼저 체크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생물들을 만약에, 어, 좋아하지도 않는데 키운다? 그러면은, 음, 오래 못 키울 확률이 높아져요. 좋아해야 돼요, 우선적으로. 무언가를 키우는 것도 좋아해야 되고, 생물들도 좋아해야 되고, 음, 내 스스로가 바쁘지 않아야 돼요. 개인적으로 그래요. 제 그 어항만 봐도 되게 단순해요. 육지, 유목, 그 다음에 여과기 하나밖에 없어요. 되게 별거 없거든요, 진짜. 뭐 이렇게 히터기랑 뭐 유브이비 램프도 있고 하는데 다 그냥 노력이 들어가는 거지, 이거는 그냥 갖추는 것 뿐이에요. 사실 이런 거 다 중고에서 구매하셔도 게-, 되거든요. 그렇게 큰 차이 없어요. 꼭 새 거 안 사셔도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의 노력이 얼마나 들어가냐에 따라서 여기 이 친구를 오랫동안 키우냐 못 키우냐가 차이가 많이 나요. 건강하게 키우고 건강하지 않게 키우고의 차이도 여러분들의 노력하에 달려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노력도 안 하고 그냥 얘네가 오토처럼 그냥 기계처럼 돌아가길 바랄 순 없잖아요. 다양하게 저는 이제 시간을 얘네한테 많이 보낼 수 있는가를 먼저 체크를 해주시고, 처음에 새끼 때는, 처음에 새끼 거북이 때는 되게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디 뭐 조그만 데 들어가거나 뭐 조그만 데 이렇게 막 달라붙어 있으면 되게 귀엽거든요. 근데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관심도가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며칠 동안 밥 안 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리고 뭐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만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성체 거북이들 기준에서는. 그런데 새끼 거북이 때는 이제 죽을 수도 있잖아요. 조그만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신경을 좀 많이 쓰게 되고, 큰 애들일 경우에 신경을 덜 쓰게 돼요, 사실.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게. 그러면서 이제 물론 귀엽고 안 귀엽고를 떠나서 그렇게 될 확률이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시간과 노력, 그리고 관심도, 그리고 얘네를 그 생물들을 키우는 게 정말로 나한테 맞을까 한번 더 고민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얘네들을 키울 때 어, 돈 들어가고 이런 거는 어차피 지출 한번 하고 그렇게 계속 들어가는 게 없거든요. 얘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한 번 더 그런 것들을 체크하시고 데리고 오시는 게 제일 좋죠. 나 거북이 키울 거야. 나의 영상 보니까 너무 거북이 키우고 싶어. 나 진짜 잘 키울 자신 있어. 이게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하루에 두 번씩이라도 얘네들을 같이 체크하고 쳐다봐주고 한 번이라도 얘네 상태가 어떤지 체크가 돼야 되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동물, 생물, 식물 키우는데 관심 없으면은 키우지 말아야죠. 당연히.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관심도가 있을 때 키우시는 게 맞는데, 그 관심도가 이제 십 년, 십오 년, 이십오 년, 길게는 이십오 년까지 가야 된다는 거죠. 한번 고민을 깊게 해보세요. 데리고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는데 이제 저한테 문의도 주세요. 근데 제가 이제 거-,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밖에 없어요. 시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비용적인 거 제외해요. 비용 그 관리하는 거는 다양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설치하실 때 뭐 세팅은 다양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비용적인 건 제외, 어항도 마찬가지고, 시간적인 거, 그 다음에 관심도 내가 정말로 생물을 좋아하고 키우는 걸 좋아하는지, 생물에 관심이 많은지, 이 거북이한테 관심이 많은지, 하루에도 그래도 두세 번 정도는 얘네를 계속해서 한 번씩 한 번씩 체크를 해주시고, 한 번씩 한 번씩 얘네한테 음, 먹이 공급하면서 같이 체크도 해주시고, 그럴 수 있는 분들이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셔서, 어, 키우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데리고 오시고 나서는 이제 못 키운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꼭 참고하셔서, 어, 건강한 친구들로 데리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